국가의 존재 이유는 결국 민생입니다. 민생이 심각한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서 정부는 국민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시급히 추가적인 지원 대책을 마련한 이유입니다. 지난 일 년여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국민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상처의 깊이와 크기가 다릅니다. 회복의 속도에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늦기 전에 모든 국민을 포용하는 K 회복 모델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갈라지고 찢긴 상처를 골고루 아물게 해야 합니다. 우리 경제의 소중한 근본을 지키기 위해, 우리 사회의 포용의 끈을 동여매기 위해 추경안 편성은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마련한 사 차 맞춤형 피해 지원 대책은 총 십구조 오천억 원 규모입니다. 지금까지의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대책 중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됩니다. 어려움에 처한 국민을 더 넓고 더 두텁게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이 중 사조 오천억 원을 기정예산으로 충당하고 십오조 원을 추경안으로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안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첫째, 피해가 집중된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이 위기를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지원금 한도를 높이고 대상을 대폭 넓혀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겠습니다. 둘째, 코로나십구로부터 소중한 일자리를 지켜내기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피해 업종별 고용유지 지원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고용위기에 직격탄을 맞은 청년, 여성, 중장년층에 맞춤형 일자리를 최대한 제공하고자 합니다. 셋째, 올해 확실하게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방역 체계를 빈틈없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비율을, 그 비용을 확충해서 전 국민 집단 면역을 차질 없이 달성하겠습니다. 방역 예산도 추가로 확보하여 사 차 유행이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최근 연이은 추경 편성과 확정, 확장 재정에 대해 재정 건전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재정이 여유, 여유로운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은 재정보다 민생이 우선입니다. 장기적으로 튼튼한 재정 기반 구축을 위해서라도 과감한 적극 재정이 불가피합니다. 정부도 이번 대책을 마련하면서 재정 부담을 최소화할 방안을 깊이 고민했습니다. 가용한 기정예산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기금 등에서 여유 재원을 추가로 발굴하여 국채 발행을 최소화했습니다. 고심 끝에 마련한 추경안입니다. 한 푼도 헛되이 쓰지 않겠습니다. 적재적소에서 회복과 희망의 마중물이 되도록 내실 있게 집행하겠습니다. 흔들리는 민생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국회에서 추경안을 조속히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